자, 안녕하세요. 스튜디오원 specialist 스튜디오 전산실의 오디오 엔지니어 한치입니다. 제 영상 중에 가장 큰 관심을 받고 또 많은 조회수를 기록했던 영상 중 하나가 스튜디오원 가입부터 설치까지 따라해보는 그런 영상이었어요. 근데 이게 좀 시간이 그게 거의 1년 넘은 영상이다 보니까 그 사이에 가입 화면이랑 설치 과정 이런 게 조금씩 업데이트 되었고 바뀌었다고 해서 저한테 그 영상 다시 찍어달라라는 요청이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도 이제 가입 과정을 다시 한번 리뷰해보면서 어떤 식으로 가입하고 어떤 식으로 스튜디오원 설치하면 되는지, 이건 프라임 버전부터 프로페셔널까지 공통된 사항이고요. 그리고 플러스 여러분들께서 한국 정식 수입사인 삼아디앤아이 통해서 스튜디오원 구입하셨을 때 혹은 스피어 구독하셨을 때 스튜디오원 다운받는 방법까지 플러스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많이 좀 부탁드리고요. 그러면은 저와 함께 시도해보시죠. 자, 여러분들 스튜디오원은 이제 프리소너스라는 회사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www.presonus.com 입력하고 무료 버전 다운받으실 때도 이제 여기서 시작을 하시는 거고, 정식 수입사에서 구입을 하셨더라도 여기서 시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오른쪽 위에 보시면 Log in to my PreSonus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 눌러볼게요. 자, 너 ID in email과 패스워드 쳐 라고 뜨는데 저는 새로 가입할 거기 때문에 Create Account 눌러볼게요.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자, First name은 여러분들의 이름 부분 적어주시면 돼요. 저는 한치이기 때문에 성은 한, 이름은 치로. Country region은 여러분들이 살고 계신 나라 선택하시면 되겠죠. 대부분의 분들은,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South Korea 사실 테니까 눌러주시고요. 혹시 North Korea 사시는 분들 있다면 North Korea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이메일 주소 제 거 입력할게요. Blur로 가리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패스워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패스워드 최소 8자 이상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confirm password는 한 번 더 패스워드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밑에 로봇이 아닙니다. 인증해 주셔야 돼요. 눌러주시면 사진 고르라고 하죠. 이게 화면이 되게 애매한 경우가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명확하게 소화전에 있는 부분이 딱 보이는데 이런 것들 신호등에 있는 이미지 고르시오 하는데 신호등 찾기 너무 어렵죠. 예, 이럴 때는 좌하단에 새로 고침 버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인증해 주시면 돼요. 저는 횡단보도 골라서 확인. 그리고 I have read and agreed to PreSonus terms of use. 이거는 뭐 이 약관 읽었느냐, 국룰이죠. 그냥 체크하는 거. 나 뉴스레터 구독하겠다. 요 내용이고요. 뭐 체크하셔도 되고 체크 안 하셔도 되고, 근데 저는 체크 안 할게요. 그리고 save 하고 넘겨줍니다. 자, Welcome. Thanks for signing up. 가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If you have a PreSonus Sphere subscription key, enter it below 라고 뜨는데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프리소너스 스피어, 네, 사마스토어에서 프리소너스 스피어 키를 구입하셨을 때는 요 subscription key를 입력해 주시고 register 눌러주시면 돼요. 사실은 이제 subscription key를 입력하시면은 스피어가 구독된 mypresonus.com으로 가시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go to mypresonus.com 하면은 그냥 대시보드로 가게 되는데 큰 차이는 없어요. 네. 뭐 스피어 구독을 안 하시고 그냥 나는 무료 버전인 스튜디오원 5 프라임을 한번 써보겠다, 혹은 데모 버전을 써보겠다 하면은 이 화면으로 와주시면 돼요. 그래서 프라임과 데모 버전이 뭐가 다르냐? 이제 프라임은 기능이 좀 제한되어 있는 대신에 시간 제한 없이 그냥 쭉 쓸 수 있는 스튜디오원 5의 프라임 무료 버전이고요. 그리고 데모 버전은 스튜디오원 5의 모든 기능을 다 쓰실 수 있어요. 근데 30일 제한입니다. Get the demo 하시면 스튜디오원 5 프로페셔널 버전의 데모나 혹은 노션 6 사부 프로그램이죠. 사부 프로그램도 스피어 구독 안에 들어가 있는데 아무튼 이 노션 6도 데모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삼아스토어 통해서 프리소너스의 오디오 인터페이스 제품 등을 구매하시면 안에 스튜디오원 아티스트 그 register key가 들어있거든요. 이제 그거나 아니면 삼아스토어 통해서 스튜디오원 프로페셔널 버전 같은 걸 구매하셨을 때 역시 또 register key를 메일로 받으실 거예요. 이제 그 키를 어디에 입력하느냐 알려드리면 우상단에 보면 register product라고 있어요. 이거 눌러주시고, 그러니까 소프트웨어로 구입했을 경우에는 그 register key를, product key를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하드웨어 구매하셨을 때도 여기 구입하신 날짜랑 serial number 넣어주시면은 그 구입하신 제품들 등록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제품 키를 등록했을 때 이득은 뭐냐면은 그 제품마다 또 추가로 주는 번들 플러그인 같은 게 있어요. 이제 그런 걸 추가로 다운받으실 수 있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꼭 프리소너스 하드웨어 구입하셨으면은 여기에서 하드웨어도 같이 등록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무료 버전 프라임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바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바로 보이지는 않고요. 일단은 0원으로 사는 절차가 필요해요. 이게 엄연히 스튜디오원의 라인업 중 하나다 보니까 이것도 0원으로 구매를 해야 되는데 어디서 구매를 하느냐? 자, 일단은 프리소너스 홈페이지로 돌아갑니다. 좌상단에 보면 샵이 있는데, 가게가 있는데 들어가 보시면 프리소너스에서 제공하는 소프트웨어들 구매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프라임을 검색하겠습니다. 프라임을 검색하시면 이제 스튜디오원 5 프라임이 있어요. 네, 들어가셔서 보시면 Buy Studio One 5 Prime, 스튜디오원 5 프라임을 0원에 구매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Add to cart 하시고 여기에서 0원으로 Proceed to checkout 구매할게요. 자, 눌러주시면 저의 주문을 완료하겠습니다. 짠! 사주셔서 감사하다는 메시지가 뜨게 되고요. 제 대시보드로 들어왔어요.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구매를 완료하셨어요. 자, 제 제품에 드디어 프라임이 추가가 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제품 키도 있어요. 인증 절차도 다 수행을 하게끔 되어 있어요. Download Installer Mac이라고 되어 있는데 윈도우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Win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Show for Bundled Downloads라고 있는데 2기가 한 거의 3기가 가까이 되는 거겠죠. 이런 loop랑 악기들이 딸려오기 때문에 프라임 무료 버전이라고 무시하지 마라. 무료 버전 중 최강의 DAW다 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윈도우 사용자분들께서는 그냥 일반적인 윈도우 프로그램 설치하듯이 스튜디오원 installer를 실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스튜디오원 실행하실 때 꼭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해 주셔야 모든 기능을 좀 원활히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또 맥 사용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DMG 파일 여시면은 가상 이미지 파일이 나오죠. 그 안에 들어있는 응용 프로그램 파일을 잡아서 응용 프로그램 폴더에 드래그 해주시면 설치가 완료되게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새로운 프리소너스.com 2021년 말 기준 가입하고 설치 파일 다운로드 받는 방법까지 알아봤고요. 예, 추가 설치 과정 같은 경우에는 제 다른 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설치 다 했는데 악기들이 안 보여요, 뭐 loops들이 안 보여요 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제 설치법 2탄 영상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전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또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페이드아웃!